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메모장을 한번 정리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템을 먹지 못해서 벨트를 먹었지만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방템이 많아도 좋아요. 조끼가 나왔죠? 아, 원래 같으면 태불망을 바로 보겠지만 지금 메타 보시면은 암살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가 곧 정의다.
그럼 태불망보다는 덤불조끼를 봐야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도 우선은 태불망과 어울리는 유닛부터 잡아야 되고요.
가고 있다.
자, 혁신가는 어떤 아이템이 나오든 좋기 때문에 일단 잡아놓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렌을 팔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 돈이 나온다면 가렌 일라오이까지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방템밖에 나오지 않고 있죠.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자, 그럼 지금 아이템을 보셨을 때 덱을 결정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없잖아요. 그럼 제가 먹어야 될 거는 당연히 어떤 덱이라도 볼 수 있는 교환회장 같은 걸 먹는 거고요. 자, 이거 신지드가 먼저 나왔으니까 신지드 페어를 잡아주겠습니다.
가고 있다.
자, 그러면 교환회장이 나왔을 때는 제가 어지간하면 reroll deck을 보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아이템을 봤을 때 떠오르는 reroll deck 중에 뭐 트런들, 탈론, 카타리나 전부
맛이 어때?
난 할 수 있어요.
다 갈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죠. 그럼 이럴 때는 억지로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배가 출출한 밤인데.
자, 이게 reroll 카드를 먹었을 때 지금처럼 탈론이 나왔다고 무조건 탈론을 간다, 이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신지드 다리우스 먼저 붙었고요. 그러면 가렌은 의미가 없는 거죠.
시간이 딱 돼버렸.
자, 지금은 레벨업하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우선은 벡스를 투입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딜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덤불조끼, 워모그 이런 아이템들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태불망을 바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부족한 딜을 보충해주는 거죠. 근데 이게 반대로 만약에 딜러인 뭐 이즈리얼, 말자하 뭐 그런 유닛들만 이성이 붙었다. 그러면 태불망을 만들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자, 신지드가 이성이 붙었고 이즈리얼의 페어가 잡혔으니까 자, 일단 혁신가를 봐야 되고요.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자, 지금은 혁신가가 나오기 전에 요들이 먼저 나왔습니다. 자, 그럼 그냥 혁신가를 포기해주면서 바로 레벨업하고 요들을 투입을 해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경호대까지 받을 수가 있겠죠. 자, 다리우스는 스킬을 많이 이제 묻히면 묻힐수록 피흡을 많이 하기 때문에 혼자 앞에 있는 게 좋고요.
가고 있다.
자, 그럼 빌드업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 건데, 자, 저는 이제 직스가 이성이 붙었고 벡스가 먼저 나왔고요. 자, 그럼 빌드업은 요들로 결정이 난 겁니다.
난 할 수 있어요.
지금 탈론이 정말 잘 나오고 있죠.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이런 건 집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이제부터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데, 나는 직스 이성이 붙었으면서 요들 빌드업이고 벡스까지 나와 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화나게 해선 안 돼요.
그러면 비전 마법사를 봐야 될 확률이 엄청 커진 겁니다. 이제 나머지는 정리하면서 이자를 챙기거나 아니면 레벨업을 눌러 놓는 겁니다.
자, 탈론이 아무리 사기라고 탈론을 무조건 가는 게 절대 아니다. 이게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탈론을 가지 말라고 하냐면 앞으로 먹으면 되잖아요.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탈론 이성이 빨리 붙으면 그만큼 피관리가 잘 되니까 원하는 아이템을 먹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연운을 챙겨오고요. 물론 지금 탈론 곡궁이 남았었지만 저거는 운이 진짜 좋은 거지 절대 남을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자, 사격의 위치도 한번 확인해 줘야 되고요. 어, 위치가 별로 좋진 않죠? 자, 확인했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와, 탈론 왜 이렇게 잘 나와? 꼭 이럴 때 잘 나오죠. 근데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거예요. 자, 처음 빌드업 할 때 말자 정말 좋고요. 삼 비전이지만 그냥 말자를 투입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여기서 삼 비전이니까 이지럴 이성을 집어넣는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물론 고물상까지 받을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말자가 더 좋습니다. 자, 여기도 굉장히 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면 연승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없는 아이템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확실한 운영덱을 하자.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요들 비전 마법사를 보기 시작했으니까 요들 비전에 대한 후반 조합을 완벽하게 생각을 해놔야 돼요. 백스까지 붙었네요. 자, 그럼 제가 잡아주는 거는 지금 비전이죠.
난 할 수 있어요.
자, 경호대가 좋긴 하지만 지금 백스가 이성이 붙었고 탱커 라인이 완벽하게 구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사 비전을 투입해주면서 태불망을 백스한테 넘겨주는 게 훨씬 좋아요. 자, 나머지는 필요 없습니다. 다 팔고 이자 보면 되고요. 자, 이러면 정말 세졌죠. 자, 딜템은 없지만 사 비전이 들어갔기 때문에 부족한 시너지를 채워줬기 때문에 절대 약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밸런스 완벽한 상태고요.
도화선이 탄다, 탄다고!
자, 딩거가 나왔는데 딩거 무조건 잡아놔야 됩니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자, 트페랑 자이라도 일단 잡아 놓을게요. 그럼 저희는 이제 요들 비전을 갈 거니까 후반 조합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요들 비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육 비전 마법사까지 가던가 사 비전에 사 학자를 쓰던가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곡궁이 나왔지만 에이디 쪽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절대 루나의 허리케인을 만들면서 에이디 덱을 보면 안 됩니다. 육 비전이냐 아니면 사 비전에 사 학자냐 둘 중에 결정을 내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자, 뽀삐 빼주면서 딩거랑 교체해주고 레벨업하고 자이라나 리산드라 들어가면 학자까지 받을 수가 있죠. 끝났습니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는 곡궁을 루나의 허리케인을 처리하는 게 아니라 거인의 결의 같은 백스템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비전을 가는 곳들이 조금 보이죠. 자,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 비전에 사학자를 갈 것이냐 육 비전을 갈 것이냐는 앞으로 잘 나오는 유닛에 따라서 아이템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비전 사학자 덱은 럭스를 키우거나 아니면 딩거나 리산드라를 키우거나 둘 중 하나가 되고요.
하지 않는
자, 지금은 딩거가 잘 나왔고 학자가 잘 나왔으니까 딩거를 키울 확률이 좀 큽니다. 만약에 여기서 딩거가 아니라 럭스가 빨리 나오거나 혹은 말자가 잘 나왔다. 그럼 말자 하나 럭스를 키울 수가 있겠죠? 자, 여기도 비전입니다. 심지어 상대방 아이템은 근본 아이템이에요. 근데 근본 아이템이라는 거는 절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피관리가 훨씬 좋습니다. 자, 저희는 학자나 비전을 가기로 했는데 학자가 나왔으니까 학자를 먹는 게 좋겠죠. 자, 딩거 잘 나오고요. 그럼 이러면은 딩거 삼성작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사격의 위치가 좋지 않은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판에서는 세라핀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자, 원래는 세라핀을 투입해주면서 학자를 써주면 시너지 부분이 깔끔하죠. 근데 이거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팔고 이자 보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요들, 비전, 학자 요 세 가지 뿐입니다. 자, 팔 연승까지 왔죠?
전쟁의 죽음.
일단 딩거한테 먼저 아이템을 맞춰줘야 됩니다. 조금 아쉽지만 지팡이를 갖고 와야 될 것 같고요. 무조건 딩거가 아니라 딩거가 잘 나왔기 때문에 딩거한테 맞추는 거겠죠? 자, 자이라 이성 붙었고 딩거 또 나왔습니다. 연승이기 때문에 삼 다시 오 때 칠 레벨을 바로 찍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사학자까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아이템은 어차피 에이피 쪽을 가다 보니까 뭐 스태틱이나 이온 충격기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 아이템을 주지 않고 이길 수 있다면은 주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만 하죠.
끝은
왜 줄 필요가 없느냐면 지금은 딜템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예요.
응, 커피 반나 비어있지.
지팡이를 아낄 수 있으면 아끼는 게 좋고, 만약에 질 것 같으면은 아끼는 것보다 그냥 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메모장에서도 이 학자랑 비전 빌드업에 대해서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처럼 벡스랑 딩거가 잘 나온다면 그냥 벡스, 딩거, 삼성작을 봐도 되고요.
응, 커피 반나 비어있지.
딩거랑 벡스가 이렇게 잘 나오지 않는다. 자, 그럼 그냥 아이템만 이성한테 주면서 팔 렙이나 구 렙 단계에서 카이사, 빅토르 요런 애들한테 아이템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자이라는 칠 렙 단계니까 삼성은 포기하고요. 자, 아이템이 진짜 별로입니다. 자, 딩거는 블루가 정말 좋기 때문에 블루를 주는 게 좋고요. 자, 아이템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냥 용발 하나, 블루 하나 무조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더 이상 연운이 쓸 데가 없어졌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좋은 아이템은 아니지만 성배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곡궁은 거인의 결의, 지팡이는 딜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도움 진짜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멋지네.
난 할 수 있어요.
자, 럭스가 일단 나오긴 나왔기 때문에 말자랑 교체를 해주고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자, 이건 럭스 이성이 안 붙을 확률이 정말 큽니다. 겹치는 곳이 많기 때문이겠죠? 자, 벌써 럭스 근본 아이템에다가 이성이 붙어있죠. 여기는 진짜 운이 좋았던 거예요. 팔 렙도 아니고 칠 레벨에 올인을 쳤는데 럭스 이성이 붙었습니다. 자, 이건 질 수밖에 없지만 절대 저게 잘한 플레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선은 딩거가 잘 나오고 있긴 하네요. 자, 이건 말자가 붙었기 때문에 럭스랑 그냥 바꿔주고요. 자, 잔나도 학자죠.
명을 따르겠어요.
자, 가끔씩은 리산드라가 잘 나올 때 리산드라한테 아이템을 주면서 삼성을 찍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리산드라한테 줄 아이템이 없으니까 잔나가 훨씬 좋은 거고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뭐야, 여기도 이성이야? 자, 여기는 칠 레벨 자연빵으로 이성입니다. 여기가 운이 더 좋네요. 자, 근데도 저한테 졌죠. 그러니까 근본 아이템이라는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방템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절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자, 딩거의 근본 아이템은 총검, 블루, 뭐 보석 건틀렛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좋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아이템을 먹을 수가 없죠. 우선은 벡스 아이템부터 맞춰주겠습니다. 자, 방템이 먼저 나온 상황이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자, 벡스랑 딩거가 좀 잘 나오네요. 자, 근데 보시면은 비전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 비전은 전체 버프인데 사 비전은 비전 마법사만 세지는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딩거를 키웠으니까 사 비전 마법사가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자, 사실 이런 경우에는 후반에 빅토르한테 딩거한테 있는 아이템을 넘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은 아이템이 뭐 럭스한테 주기에는 근본 아이템이 한 개도 없죠. 그리고 게다가 겹쳤습니다. 그럼 럭스를 절대 갈 수가 없다는 거고요. 자, 일단 좋습니다. 자, 증강체 세 개 다 쓸만합니다. 딩거 삼성을 보기 위해서 큰 손 좋고요. 황금 티켓 reroll 많이 하는 것도 좋죠. 자, 하지만 지금은 딜템이 하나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른템을 먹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로켓 주먹은 좀 별로고요. 영원한 겨울, 탱템이 부족했다면 먹었겠죠. 근데 지금은 탱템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그럼 마나 잔해를 선택해야 되는데 마나 잔해, 마나를 채워주는 능력이 있어요. 그럼 마나통이 큰 유닛한테 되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번 판은 사실상 결국에 빅토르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딩거를 쓰는 것도 많고 벡스를 쓰는 것도 많기 때문에 삼성을 못 찍을 확률이 더 커요.
명을 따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낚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두 마리, 세 마리밖에 남지 않았지만 제가 팔 렙 때 돈을 쓰지 않을 겁니다. 마나가 잘 차긴 잘 차죠. 자, 슬슬 힘이 빠지기 시작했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딩거랑 벡스를 쓰는 곳이 없었다. 아, 그러면은 팔 레벨 바로 찍고 삼성 찍을 때까지 돈을 썼을 겁니다. 럭스들이 잘 컸기 때문에 강화술사를 넣어주는 게 훨씬 좋아 보인다. 그리고 벌써 벡스가 여섯 마리가 보입니다. 이번 판은 그냥 딩거랑 벡스가 약간 낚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구 레벨 가서 그냥 바꿔주겠습니다. 그냥 만약을 대비해서 잡아놓기만 하고요. 어, 근데 벡스 잘 나오긴 하네. 자, 이건 라바돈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리산드라가 이성이 붙는 상황이 나왔는데 리산드라는 아이템도 없고 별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만약에 저쪽에서 벡스랑 딩거를 다 판다면 그때는 한번 돈을 써서 삼성을 찍어보고요. 자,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이 상태로 돈 쓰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마나잔에까지 있어서 육학자까지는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은 여유가 있으니까 붙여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빅토르 쓰는 것도 굉장히 많죠. 여유가 있으니까 순위방어는 하겠지만 조금 일 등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거 리산드라 붙여놓자.
모두가 이젠 무릎 꿇게 될 거다.
자, 그죠? 쓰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일곱 마리에서 안 나오죠. 야, 여긴 벌써 빅토르까지 이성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근본 아이템에다가 지금 팔 렙 단계에서 럭스 이성, 빅토르 이성이 다 나와 있어요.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자, 근데 피가 진짜 없죠. 저렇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피가 별로 없다. 그러니까 저것보다는 차라리 제가 훨씬 낫죠. 자, 그럼 저쪽이 좀 죽을 때까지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요. 돈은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보시면은 근본 아이템보다는 방템 스타트에서 안정적으로 가는 거, 이게 훨씬
난 할 수 있어요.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좋아 보이죠. 자, 트런들 덱입니다. 요즘 핫한 덱이죠. 어, 이건 진 것 같네요. 자, 이건 레벨업을 눌러 놓겠습니다. 자, 이번 단계에서 만약에 죽는다면은 제가 그냥 벡스 삼성을 볼까 했는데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구 레벨까지 바로 가는 걸로 하고요. 딜템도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서브 아이템을 갖고 오는 게 훨씬 좋다. 도장 아니면 밴시의 발톱. 지금 벡스가 밴시의 발톱을 들고 있으니까 벡스를 들고 오겠습니다. 자, 리산드라 잘 나오죠? 낚시입니다. 이런 거는 삼성을 찍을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자, 구 레벨 바로 찍고요. 돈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딩거도 한 마리 남긴 남았네요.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구 레벨을 언제 찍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폭풍이 다가오네요.
자, 징크스는 아예 의미가 없죠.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자, 타릭도 어쩌면 필요할 수가 있긴 한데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버릴게요. 자, 여기가 살아남는다면은 여기는 에이디 덱이기 때문에 강화술사가 별로 필요가 없죠. 여기가 살아남지 않고 만약에 아까 전에 럭스, 빅토르 덱이 살아남는다면 타릭이 필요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화술사를 쓸 것이냐 아니면은 탱커를 쓸 것이냐, 그 부분을 잘 준비를 해놔야 되고요.
자, 카이사의 경우에는 스킬 데미지, 에이피 데미지가 굉장히 세니까 들고 있는 게 좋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난 역을 바꿀 수 있어.
자, 딩거 삼성이 안 찍혔을 때 카이사한테 넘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일단 딩거가 찍혔고요.
고글 적용.
자, 우선 오리아나 빼고 유미 들어가면 육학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한테도 질 확률이 좀 있어요. 두 분 다 정말 운이 좋았죠. 여기는 칠 레벨에 자연스럽게 럭스 이성을 뽑은 그곳입니다. 진 것 같네요. 자, 이러면 일 등이 에이피고 이 등이 에이디고 둘 다 잘 커 있고요. 자, 벡스가 붙었네요.
공격은 언제 해요?
자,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딩거 벡스 그냥 그대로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하는 거라고?
자, 이따가 후반 때 어차피 육학자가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리산드라, 자이라 이런 것들 빼주면서 강화술사를 쓸 수도 있고 혹은 그 자리에 value가 높은 유닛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자, 일단 침장 나온 건 좋았고요. 카이사도 만약을 대비해서 들고 있어야 된다.
성공이야! 우리가 넘어뜨렸어!
자, 이것도 그냥 이성을 붙여놓겠습니다.
난 역을 바꿀 수 있어.
징크스는 필요 없고요. 제이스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제이스. 방마저를 깎을 수 있는 제이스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별로 안 세 보이죠? 자, 트런들이 아무리 사기라고는 하지만 결국에 칠 레벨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아무것도 못했죠. 제가 그래서 reroll deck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렇게 순위방어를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정말 각이 잘 나올 때 가는 거라는 거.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아, 징크스가 잘 나오네요. 하필 필요 없는데. 오리아나도 들고 있고요. 강화술사니까.
가요.
와, 다 필요 없는 것만 나옵니다. 구 레벨인데. 일단은 대체할 수 있는 유닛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하는 게 훨씬 낫고요. 자, 침장은 에이피를 저격을 해야겠죠? 어, 딱 만났습니다. 자, 여기, 여기가 죽어야지만 빅토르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 빅토르랑 럭스 이성이지만 그래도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죠? 근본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다. 결국에 딜러를 많이 쓰는 덱들은 앞라인이 버티지 못한다면 저렇게 스킬을 못 쓰고 그냥 가는 경우가 많다.
우리가 넘어뜨렸어! 쟤 할퀴어버리자!
제이스 일단 잡아보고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이거 럭스는 그냥 버리겠습니다. 어차피 만약에 에이피를 써야 된다면, 비전 마법사를 써야 된다면 빅토르를 쓰면 되니까 럭스는 그냥 버려주고요. 뭐 스웨인, 직스 이렇게 두 마리 비전 마법사를 빼면서 카이사, 제이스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이라, 리산드라 빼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육학자를 빼는 것보다는 비전 마법사가 더 의미가 없어 보인다. 아, 이것도 이긴 것 같네요. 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에이피 덱들은 전부 다 죽었죠. 근본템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제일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건 먹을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그냥 덤불조끼 들고 왔고요. 자, 상대방은 에이디가 남았기 때문에 오리아나가 필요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빅토르 나왔고,
분도회진 시작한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유미 붙이고요.
나와라, 발동!
자, 일단 침장 맞춰주고, 아, 잠시만요. 못 바꿨습니다. 이거 봤는데. 자, 이러면 질 수도 있죠. 자, 아직은 상대방 카운터 조합이 완성되지 않았으면서 침장을 못 맞췄기 때문에 충분히 질 수가 있고요. 자, 카이사가 노템이니까 별로 필요가 없긴 한데, 자, 그래도 이성이면 또 나쁘진 않습니다. 또 제이스가 이성이 붙는다면 쓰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조금 애매하고요.
난 할 수 있어요.
오리아나 이성. 자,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자, 비전 마법사가 지금 딩거한테 아이템이 들어갔으니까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냥 비전 두 개를 빼주면서 오리아나 이성 붙었고 카이사 붙었으니까 어, 넘겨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제이스가 안 붙네요. 어, 안 붙는다. 자, 그럼 그냥 이대로 조합은 마무리 짓고요. 자, 강화술사는 별로 필요가 없지만 오리아나의 스킬은 지금 상대방이 뭉쳐있으니까 정말 좋겠죠? 근데 백스가 터졌고요. 어, 오리아나 좋습니다. 이거 오리아나 덕분에 지금 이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전 마법사 학자 부분에 대해서 진짜 끝을 낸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하자면 지금은 딩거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타 비전이 필요가 없었죠. 자, 이 번 겹칠 때는 다른 대책을 세워야 한다. 자, 삼 번 일 대일로 남았을 때는 카운터를 준비해야 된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